선배 어제 교업 봤어요?
봤지.
미나 진짜 대박이던데. 어, 하영! 선배 안녕하세요.
준기! 뭐해?
나 친구 과제 도와주려고.
너네 기말고사 다 끝난 거 아니었어?
네, 맞아요. 저번 주가 마감이었는데.
아, 우리 과 말고 다른 과.
뭐야? 여자야?
야, 남자면 안 도와주지.
준기야, 명확하게 하자. 너 과제 도와주려는 거야, 썸 타려는 거야?
원플 원이죠, 선배. <laughs>
그냥 내가 과택 많이 해줄게, 준기야.
아이, 선배. 자만추 모르세요? 자연스럽게 가보겠습니다.
제 썸 못탄다에 만 원 걸게요.
난 십만 원.
십만 원?
아, 현선! 하영!
어, 준기야.
아, 뭐야. 벌써 그리고 있었던 거야?
어, 안 그래도 마감일이 내일이라.
어, 너네 과 진짜 빡세다.
아, 웹툰과는 실전 창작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게 매 학기마다 단편을 완성해야 되거든. 그래도 준기야, 네가 도와준다고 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
<laughs> 아, 내가 뭐 도와주면 되지? <laughs>
어, 일단 내가 포즈를 잘 못 그려서 몇 가지 포즈 좀 취해줄 수 있을까?
아, 그럼 당연하지. <laughs>
남녀 주인공이 아, 잠깐 나와볼래? 통 넘어지는 거를 잡아줄 때 약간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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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아, 다리 한짝 들어볼래?
아, 다리, 아, 이렇게? <laughs>
어, 준기야, 너무 고마워.
아, 좋아?
잠깐만 이렇게 있어줘.
어, 어,
조금만 어.
어, 이렇게?
아.
<laughs> 음. 아, 현선아, 아직이야?
어, 미안해. 내가 손이 좀 느려서.
아, 나 절대 재촉하는 거 아닌데. 어.
어, 다 그렸어. 준기야, 고마워.
아, 잘 그렸어?
다음 포즈는 의자 들고 서 있어주면 돼.
어? 어, 이 의자를?
아,
꼭 이 의자를.
아. 그 남자 주인공이 의자를 들고 일진한테 내리치는 장면을 그릴 거거든? 미안. 이번에는 진짜 빨리 그릴게.
아니야, 일진에게 의자를 딱! 응? 응.
어, 좋아. 준기야, 고마워.
나도 즐거워.
어, 준기야, 여기.
아, 유리야. 하영.
안녕.
오, 웬일이야? 오늘 완전 중무장했네.
어때? 괜찮아? 사실은 우리 학과가 엔터랑 연계해서 비공개 오디션을 진행을 하거든? 아, 근데 이번에 오디션 영상을 제출해야 돼.
근데 잠깐만.
어?
아, 볼에 속눈썹 묻었다. 아, 약간 화장할 때 묻었나 보다. <laughs>
아, 뭐야, 놀랐잖아. 아, 더워.
아니, 뭐 필요한 거 있어? 말만 해. 나 촬영도 완전 잘해.
아, 촬영 우리 동준이가 도와주기로 했고, 준기 넌 조명 들어줄 수 있을까?
아, 조명.
우리 조명 스탠드가 고장났거든.
아, 가능하지.
아, 근데 조명을 들으려고 하면은 좀 힘이 세야 되는데.
어. 나 완전 쎄. 어.
세? 아, 세.
어.
다행이다. 그럼 이쪽으로 많이 쏴줬으면 좋겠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옆으로.
어, 어.
이쪽. 응, 그렇지?
어. 오케이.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like Gucci bags when they filled up with cash. Call me honey, give me money and designer for the ass.
어, 미안. 살살 한다는 게.
아, 그, 유나야, 팔은 좀 놔줄래? <laughs>
이번에 체포제압술 수업에서 실무를 해야 돼서.
아, 그치. 그 시뮬레이트.
다시 오른손 좀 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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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어. 자, 할게. 야! 아! 아!
이거다, 준기야. 다시 한 번 더 해보자. 준기야!
해나야. <laughs>
미안해. 다음 주가 실습인데 같이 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아, 너무 좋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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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가능하지. <laughs> 어떤 실습인데?
아, 우리 과는 이번에 항공객실 업무 수업에서 실습 위주로 하거든? 그래서 준기 네가 기내 손님처럼 있어주면 돼.
아, 나 그러면 기내식도 먹고 그러는 건가? 치킨 포크. <laughs>
기내식까진 아니더라도 음료수 정도는 줄 수 있어.
그럼 갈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어때? 서비스 괜찮았어?
어, <laughs> 리얼 비행기 타는 줄 알았어. <laughs> 근데 그 난기류가 없는 건 조금 아쉬웠는데.
난기류 뭐야?
<laughs>
저 준기야. 오늘 실습 도와줘서 고마워. 내가 저녁 사고 싶은데 오늘 시간 될까?
어, 당연히 되지.
술도 마실래?
<laughs> 그럼. <laughs>
<laughs> 좋아. 나 그럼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어, 그래 다녀와.
아, 맞다.
<laughs>
슬라이드 위험하니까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오케이. 하, 가지 말라면 가보는 게 국룰이긴 하지. 야, 이거 메가스톤보다 더 높은 거 아니야? 밥 남은 거 있나요?
어, 이거 먹어.
감사합니다.
목숨을 맞바꿔서 자만추를 해야 된다면 난 그냥 평생 솔로로 살래.
아, 사실 우리 학과가 엔터테인먼트랑 연계되어서 비공개 오디션을 진행을 하거든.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요. 네.
어, 미안. 살살한다는 게. 어, 미안. 살살한다는 게.
어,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더 갈게요. 네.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다시. 네, 레디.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롤 레디.
어, 미안해. 살살한다는 게.